구십 년생의 기상천외한 재테크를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컨텐츠는 슬리파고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슬리파고치는 솔라나에서 밀어주고 있는 잠자면서 채굴을 하는 코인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음, 앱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 앱 메인 화면은 왼쪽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귀여운 dino 캐릭터가 있고요. 그리고 플레이를 눌러서 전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네 번째 누르면은 어, 명상이나 수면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잠을 더 잘 잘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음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코인을 누르면 이쪽에 보시면 브이슬립이라는 포인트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이 브이슬립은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릴 텐데, 어, 나중에 토큰을 주는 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갑 추가하는 게 있고 솔라나 지갑을 추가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여기 두 번째 카테고리를 누르면 자신이 보유한 영웅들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나오고 슬리파고치를 해야 되는 이유를 지금부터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슬리파고치는 솔라나 생태계에서 작동하는 Sleep to Earn입니다. 걸어서 채굴하는 게 있는 것처럼 잠자면서 채굴하는 코인 프로젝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시드 라운드에서 삼백오십만 달러를 투자를 유치를 받았고, 텔레그램 미니게임으로 이백만 명을 가입시켰고 매출은 top 오까지 달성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코인 게임 순위는 현재 십칠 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데, Play to Earn이라는 사이트에 오시면 코인 게임이 다 나오는데 여기에 십칠 위가 있고 십육 위에는 스타 아틀라스, 그리고 십사 위에는 엑시 인피니티가 있습니다. 그만큼 슬리파고치가 상순위로 많이 올라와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 현재는 베타 서비스 기간입니다. 어, 제가 이걸 왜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베타 서비스 기간이면서 사전 출시를 완료를 한 상태이고, 아시아에서 게임 순위는 팔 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사전 출시를 했기 때문에 현재 삼 주 동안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포인트를 채굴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삼 주 뒤에는 팔월 십구일, 어, 이때 스냅샷을 찍는데 이 스냅샷 기간에 코인을 몇 개를 모았는지 그거를 확인을 하고 그 포인트에 따라서 토큰을 분배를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백사십육 포인트를 모았고, 그리고 저는 십구 일까지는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제 브이슬립 포인트를 얻는 방법이 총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수면 점수를 기록을 하고 그리고 연속적으로 참여를 해야 됩니다. 수면 점수는 내가 뭐 열두 시에 자서 일곱 시에 일어난다. 그러면 일곱 시간 동안 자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시간에 맞춰서 일어나고 자고 이러면은 수면 점수를 높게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연속적으로 참여를 하면 연속 보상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hunt 레벨에 따라서 시간당 더 많이 이거를 얻을 수가 있는데, hunt 레벨은 플레이 오른쪽에 이 hunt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더 많이, 더 많이 깬 사람은 시간당 더 많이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투를 더 많이 진행하기, 전투는 여기 플레이를 눌러서 전투를 해서 더 많이 진행을 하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친구 추가를 하면 됩니다. 제가 하단에 링크와 함께 코드를 전달을 드릴 텐데, 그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거나 코드를 입력을 하면은 추가적으로 선물이 또 지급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어, 코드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거 관련해서 추가적인 내용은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추후에 텔레그램 채널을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